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방금 만든 루즈컨트롤머신마크 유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리커 바르고요. 그리고 유니크 잠재 발라보겠습니다. 아, 자, 실패고요. 그렇지. 자, 두 장 만에 유니크 잠재 발라주고요. 아, 잠재는 일단 안 까겠습니다. 그리고 additional epic 주문서도 발라야 돼요. 발라볼게요. 그렇지. 어우. One kill. 자, 잠재 까볼게요. 짜잔. 자, 유니크 잠재하고 additional, additional 세, 세 줄이고요. 위점은 두 줄입니다. 인장 발라서 늘려놓을게요. 오케이. 자, 그리고 additional 큐브를 돌릴 겁니다. 개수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럭이퍼. 아, 오늘 additional 등급업이 잘 안 된다. 많이 안 쓰긴 했는데. 아, 좀 빨리 가둘 때도 있는데. 하, 문제가 심각하구만. 그렇지. 아우, 겨우 왔네. 자, 유니크 왔고요. 개수는 육십구 개. 마마, 마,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승현아, 이거 레전더리 무조건 레전이지. 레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어, 레전더리 성지 아닙니까. 어, 아지트. 이제 옵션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니요, 본인이 쓰려는 게 아니어서 세 줄 옵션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판매를 한다고 했어요. 아, 이거 아깝다. 럭럭럭 나왔으면.
Luck 공격력, 힘 칠 퍼센트, 공격력. 아, 레전 잘 왔는데 옵션이 안 나옵니다. 덱스 칠 퍼센트, 방어력, 덱스 공격력. 자, 마지막.
멍규리님 안녕.
아, 자, 마지막까지 돌려봤는데 안 나왔네요. 자, 지금 여섯 세트 더 준비를 해놔서요. 돌려보도록 할게요. 여섯 세트. 공 두 줄. int 십이 퍼센트. 아, 까비 첫 줄 나왔으면 끝났는데. Int. 와, 진짜 안 나온다, 근데. 세 줄이 어떻게 한 번이 안 나오지? 어떤 옵션이든 세 줄이 나올 때가 됐는데. 우물이. 우물이. 오! 떴다! 와, 이게 나왔어! Luck, luck 세 줄. 와, 진짜 우물은 luck, luck의 성지네. 칠 공격력, luck 플러스 일. Good. Sibling luck 삼십삼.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거. 와, 이거 오리탈이다. 와, 이거 삼십육 퍼센트 나올 뻔했는데 너무 아깝네요. 이게 삼십육 퍼센트가 나올 거였는데 올텟이 눈치가 없이 뛰어가지고. 그럼 요걸로 돌려볼게요. 와! 승현아! 대박!
오숭멍청이님 별풍선 칠백 개 두근두근 확률 두 배 갱근애플 물결표.
와, 이거는 진짜 쩔었다. 이, 일, 올텟 사 퍼센트. Good. 에디큐브 또 돌려달라고? 어떤 거? 아, 보고?
세 줄, 두 줄, 세 줄, 두 줄, 세 줄, 덱스 세 줄.
루컨마 밑잠. 삼십만 원 여기다가 그러면 불큐브 돌려볼게요. 불큐브 여섯 세트. 루컨마에
이거 한 줄 남았는데 먹어야 돼.
에이치피 오 구구구 luck 십팔 퍼센트 힘 이십일. 와우. 힘 이십일. 야, 이거 등업이 안 돼. 뭔데? 아니, 레전이 가져야 옵션을 뽑던지 말던지 하지. 이런. 그렇지! 아유, 말을 잘 듣네, 친구. 개수는 육십팔 개. 아, 육십팔 개. 그렇죠. 럭퍼를 노려봅시다.
엠피 삼십 퍼센트, luck 십팔 퍼센트고요. 뭐 일낼 것 같다고? 너무 설레발 치는 거 아니니? 그냥 쏘지 말라 해. <laughs> 그치? 야, 삼십육 퍼센트 어떻게 해? 우물 다시 가야겠다. 우물이가 luck 세 줄의 성지란 말이야. 방어력 덱스 이십칠 퍼센트. 일단 바꿔볼게요. 아, 깨비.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삼십삼 퍼센트였는데. 아니, 쌍도 이렇게 잘 나와? 진짜 이상하네. 오! 떴다. 오케이. 일단 위짬이랑 에디 럭퍼로 끝났네요. 그럼 요거 윗잠 돌려볼게. 남은 거 스무 개. 그렇지! 승현아 봤니? 뭐 이 정도야. 음.
나 이런 사람이야.
와, 세 개 띄워, 세 개. 루컨마 위짬하고 에디 띄우고, 그 다음에 심볼 위짬 레전더리 만들고, 실블링 에디, 럭, 럭, 올테 띄워놨어요. 요렇게 세 개. 루컨마가 대박. 짱 대박. 이거 추운만 띄우면 되겠다. 그러면 요렇게 마무리하는 걸로.